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이 태백에 왔습니다. 태백에. 태백. 지난번처럼 전 세계 통틀어서 최고 스펙인 전동 킥보드를 또 시승하고 또 누모라는 회사랑 듀얼트론 코리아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두 회사가 오늘 새로운 제품들도 출시 소개를 하고 또 요 태백에서 랩 타임이랑 최고속을 기록을 하면서 전동 킥보드 동호인들이 이렇게 즐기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겸사겸사 저도 새로운 제품들도 타보고 그리고 태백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시간을 보내려고 태백에 왔습니다. 지금 저쪽에 자동차 드리프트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어떤 킥보드인가요?
기별했어요. 아이나비 로드기어 씨티 썬더투는 이제 이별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트랙 이제 하시려고.
잘 부탁합니다 오늘. 네.
<laughs> 와, 이거 보세요. 지금 뭐, 뭐 달고 계세요?
도시락 가방.
도시락 가방이요? 혹시 오늘 베스트 랩상을 노리시는 건?
아, 저 욕심 없습니다.
<laughs> 아, 네 개를 이렇게 연결했다. 아, 이건 무슨 기법이죠?
이거요?
예. 대표님, 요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쓰리 seconds 모듈 장착을 한 거고요. 모듈 통해서 가속, 감속, 트랙의 궤적 이런 것까지 다 지금 기록이 되고요.
그죠?
그거를 이제 돌고 들어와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휴대폰에 실시간 화면 띄워놓고 보시면서 타실 수도 있고, 어, 트랙에서 즐기시는 부분을 좀 더 배가시키기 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무릎 보호대도 하고요. 각반, 각반.
오, 야, 훅 나가네. 나는 포마님을 따라가야겠어. 야, 이거 엄청난 그 검정색 킥보드 부대. 야, 다양한 킥보드들이 많습니다. 드론도 날아다니고, 이게 제 앞에 계신 분이, 요 분이 이제 포마님, 그 앞에 계신 분이 장 대표님. 예, 한번 살짝 살짝 이제 다녀보겠습니다. 그냥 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고 저도 따라해 볼게요. 예. 오, 브레이크가 기가 막히네. 이거 브레이크가 이게 딱 손가락에 딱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여기 딱 있어요, 이게. 오, 우리 박 사장님, 우리 박 사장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약간 그 시그니처시네, 시그니처. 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이렇게 쐈습니다. 그 날씨가 살짝 묘한 그 긴장감, 긴장감이 좀 도는데 아무도 안 다치고 그냥 잘 이렇게 안전하게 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 스스트 두 대가 아주 그냥 요염하게 가고 있습니다. 요염하게. 아, 저렇게 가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오, 천천히 다니는 라이딩이고요. 요거 끝나면은 이제 두 번째부터는 진정한 라이딩 시작됩니다. 랩 타임을 기록할 수 있는 측정기가 있어가지고 최고 속도나 아니면은 이 시간 내에 돌아오는 거, 그런 측정을 한번 해봅니다. 여기서 가자. 이번, 이번 지금부터는 이제 진짜 랩 타임. 이거 봐, 쏘시는 거 봐, 다들. 아, 오, 포마님 가신다. 오, 상어님. 오, 얼굴도 상어야, 저거 마스크가. 어, 쏘셔, 쏘셔, 쏘셔. 오, 포마님 쏘셔. 오, 과연 최고속 몇 나올 것인가? 여기가 코너가 깊어요. 그래서 이 바깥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서 밑으로 들어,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저기도 마찬가지지. 저기도 저렇게 가서 이렇게 몸을 숙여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바깥으로 안 나가죠. 바깥에서 예, 이렇게 네, 그리고요. 오, 저분 봐. 오, 장난 아니야. <laughs> 자, 여기서부터는 폭발을 한번 경험해 볼 건데 한번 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황혜연도 지나가고 있고요.
와, 무섭다. 네, 느낌이 좀 대략 어떠셨어요? 약간?
와, 근데 너무 빨라. 이 단으로 이 직전, 이 직진, 직진도로에서 이 단으로 겨우 한번 당겨봤거든요.
어. 어, 어, 약간 고속했을 때 어떤 밸런스나 좀 느낌 같은 거 있으실까요?
네, 한번 한번 못 해봤어요. 근데 바꿀 수가 없. 근데 저는 되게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못 타서 내 몸이 떨려서 이게 떨리는 거지.
안정적이다. 네. 음, 몸이 떨려서.
네, 내가 몸만 잘 맞춰주면 쟤는 일자로 쫙 가주니까.
음, 그러니까 직진성이 이렇게 쫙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제가 원하는 내 몸이 생각한 대로 안 움직여요.
<laughs>
어, 이제 다리 아파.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리 안 아프게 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여기, 여기 하잖아요. 와, 여기가!
예. <laughs> 아, 그래.
아!
십이 킬로미터 정도 더 세게 타고 계세요. 안양 썬더님이. 어... 네, 여기서 지금 차이가 요 구간에서도 안양 썬더님이 빠르고요. 요 코너 구간에서 여기서 이 초 차이로 느렸다가 여기, 여기까지는 오히려 이 점 육 초가 빠르거든요.
오늘 뭐 목표하시는 뭐 기록이나 뭐 그런 거 있으세요?
하나 확실한 교훈은 얻었네요.
교훈.
서킷에서 주행은 아이템전이라는 거. 네.
아, 템, 템빨이다. 역시 현질이다. 현질 딸렸다는 그 소문이 있던데 맞나요?
개싸움에 끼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 개싸움에 안 낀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한 번은 껴야 하지 않나.
<laughs> 네. 지금 텐신님 지금 일 위 지금 과연 끝날 때까지 탈환되지 않을 것인가? 아니,
제가 일 등 갈아치웠어.
<laughs> 아니 대표님이 더 신나면 어떡해 이거. <laughs> 네.
그 이거 기록되는지 모르고 그냥 대충대충 일단 더 빨리 달릴 수 있다 그랬어.
기대, 기대해 볼게요 한번 그러면은. 랩 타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기 앞에 박 사장님이랑 상원님 가시고요. 저도 랩 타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 태백 스피드웨이 와가지고 여러 가지 제품들을 타봤습니다. 전동 킥보드의 트랙 문화 이런 거 좀 직접 좀 체험해보고 오늘 두 번째 왔는데 또 되게 재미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또 한번 참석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한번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